또 나오니 그냥 들어가라고.
<laughs> 문두영 선수요.
네, 문두영 선수요. 예.
2구 헛스윙 공 빠졌어요. 문두영 홈을 향해서 뜁니다. 문두영! 여기서 일단 자, 지금은 일단 아웃 판정이 제대로 나오진 않았고요.
이거는 슬라이딩을 해야 되는데, 지금 부딪혔어요.
자, 지금 김영우 선수.
지금 문두영 선수가 넘어진 상태에서 홈플레이트를 찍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아웃콜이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 지금 보시겠습니다.
예. 예. 자, 지금 글쎄요. 이게 주루 방해가 될지 아니면은
예, 방해가 될 수도 있는데, 예, 방해가 됐네요.
예.
지금 선을 막았거든요.
예, 지금은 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자, 일단 문두영 선수와 김영우 선수가 충돌을 했습니다. 지금 두 선수 모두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문두영 선수는 오른쪽 무릎 쪽, 그리고 김영우 선수도 이제 머리 쪽에 약간의 부상을, 통증을 호소했었는데 두 선수 모두 지금 문두영 선수는 지금 하체를 거의 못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크게 다치지 않았어야 되는데.
자, 지금 낮은 공 스윙이 들어갔었고, 지금 다시 보시면은 거의 뭐,
김영호 선수가 이거 완전히 막았어요. 예, 이거는 충돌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김영호 선수도 지금 약간 뒤로 넘어지면서 약간 좀 부상이 의심이 되고.
예.
아, 네.
자, 근데 충돌이 너무 강하게 일어나서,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판정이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네네.
자, 일단 주심, 루심 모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자, 지금 이것에 대해서 이제 심판분들이 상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심판들의 합의 판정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문두영 선수가 다리를 절면서 더그아웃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양팀 선수들에게 지금
자, 지금은
일단 심판들이 합의 판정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지금 목소리가 안 나오지.
예, 마이크가 안 나오네요.
아, 이게 맞아요. 지금 제가 마이크를 헤드셋 잘못 차고 있었어요. 예, 지금은 합의 판정을 하는 이유는 방금 전에
아, 예. 문두영 선수.
문두영 선수의 상황에서 지금은 이제 지금 그림상으로는 완전히 지금 길을 막은 상태이거든요.
예, 그렇죠.
네네.
그런 부분들이 저희들 그림으로는 보였습니다. 그래서 아웃으로 선언이 되는군요.
아, 이거는 글쎄요, 이게,
자, 이렇게 되면 3루 주자 문두영 선수가 홈으로 대시할 때 이 과정에서 아웃이 선언됐습니다.
아, 이건 좀 많이 아쉽네요.
투아웃이 됐고요.
그 전에 헛스윙도 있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면은 투아웃의 주자 3루 2루. 자, 만루 찬스인데.
아,